Ready. Action.
조선 수군은 패배할 것이다. 우리 모두는 전멸할 것이고, 그러므로 이건 명량의 바다는 조선 수군의 무덤이 될 것이다. 이 모든 악조건을 모두 안고서라도 나는 그대들과 더불어 전장으로 나갈 것을 희망한다. 승리에 대한 확신은 없다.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. 목숨과 바꿔서라도 이 조국을 바꾸고 싶은 자, 나를 따르라.
예, 장군.
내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. 신의 몸에 살아있는 한 적은 감히 이 바다를 넘보지 못할 것이다.
Ready. Action.
동요하지 마라. 괜찮아. 싸움이 급하다.
저기 저희부터 하고요.
네네.
대장선에 배를 붙여 대장선을 엄호한다.
장군! 괜찮으십니까, 장군?
여구는 좀 빠져있게. 피를 좀 간호장군 피를 좀 막아.
장군!
장군, 장군.
동요하지 마라. 괜찮아. 싸움이 급하다.
진짜 죽으시는 것 같습니다. 장군.
장군!
단 한 명의 조선 수군도 동요해서는 아니지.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.